바로 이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성막에 대한 모든 설계도를 받고 내려온 거예요. 성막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설계도대로 받고 내려와서 성막을 짓고 거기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데 짐승을 잡아서 소나 양이나 염소의 짐승을 잡아서 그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백성들의 지은 죄를 사함받고 진행하는 그런 일들을 위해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고 그 성막에 대한 지시를 내렸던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고 해방됐죠. 마귀의 노예로부터 해방됐습니다. 해방된 우리가 이제 적과 꿀은 가나안 땅, 영원한 에버랜드, 영원한 땅, 저 영원한 천국을 향해서 가는데 우리가 이제 이 성막 기도를 하면서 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성막은 바로 오늘날 교회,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오늘날 우리 몸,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바로 우리 몸이 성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성막 기도를 하고 우리 개인이 또 성막 기도를 하고, 그래서 기도치유 아카데미에서는 여러 가지 기도 훈련 가운데 성막 기도 훈련을 시키고 생활화시키고 습관화시키고 이렇게 기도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앞으로 성막을 만들어라. 여기서 나를 만날 거다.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만난 이 동쪽 문은 하나밖에 없다고. 문이 하나밖에 없어. 이 성막에 들어갈 때는 전부 기둥이 20개, 20개, 10개, 10개에서 60개의 기둥이 섰는데 이 60개 기둥을 전부 다 이렇게 그 샘 앞에다가 이렇게 가려놨어. 울타리를 쳐놨어. 그래서 다른 데는 못 들어가요. 어? 뭐 우리 쉽게 말하면 개구멍 어디 있어서 뭐 들어가면 모를까? 그런 구멍 아니면 못 들어가는 거야. 문은 하나밖에 없어요. 동쪽 문이 하나밖에 여기가. 근데 지금 여기는 출발지란 말이에요. 출발지. 출발지니까 뭐냐면 요걸 하는데 이 동쪽 문을 들어가는데 여기서 우리가 세 가지 기도를 하자. 세 가지. 뭐냐면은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게 하시는 걸 감사하고, 나 같은 죄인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천국 백성 삼으시고 감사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여호와 이레 샬롬 니시 삼마 라파 라 찌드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를 하고 출발하고 올라가자 그런 겁니다. 예비하시고 평화 주시고 승리케 하시고 함께 하시고 치유하시고 그리고 목자 되시고 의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몸에는 번제단에 해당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건 바로 심장입니다. 이 심장은 하루에 10만 번을 뛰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 피를 공급해서 영양을 공급해서 우리 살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번제는 바로 피, 심장을 생각하는데 여기서 여자 후손인 예수님은 남자의 후손이 아니에요. 남자의 피를 받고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으로 성령으로 잉태됐단 말이에요. 예수의 보혈로 원죄 사하고 마귀를 이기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걸 감사하면서 찬양을 하고, 그 다음에 생활 중에 예수의 보혈을 마시고 바르고 뿌리고 쏟아붓는다는 거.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가정에 또 영동 힐링기도원의 교회에 직장의 사업장에 예수의 보혈을 바르고 뿌리고 씻는, 이게 여기가 좀 물두멍인데, 물두멍은 이제 이게 큰 대야입니다. 대야. 놋대야. 여기다가 물을 담아놓고 사람들이 여기 가서 몸을 씻고 들어가야 돼. 몸을 씻지 않고서 이 성수에 들어가려면 그 사람 죽어버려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죄를 씻고 회개를 하고 가야지 그냥은 천국 못 간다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 돼야 돼. 깨끗한 양심이 돼야 돼. 그래야지 하나님을 찾아가는 거예요. 15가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세, 우상숭배, 술수, 원수 맺는 거, 분쟁, 시기, 분내는 거, 당짓는 거, 분리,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들 전부 씻어내고 부정적인 감정들, 근심, 걱정, 염려, 우리가 뭐냐면은 회개하는 기도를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앞으로 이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초소를 만들어가지고 여기 와서 그냥 마음껏 부르짖고 그냥 기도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전기가 왜 들어왔냐면은 이 전기가 여기서 그쪽에서 뚫리기 전에.
할렐루야. 뒤동네.
예, 그래서 여기 전기는 뭐 다 끌어올 수 있고, 물도 이제 우리 노아방주까지만 물이 들어오면 거기서 뭐 물 끌어오는 건 끌어오면 되는 것이고.
하나님 이 시간에 물두멍 앞에서 주님 저희들을 회개할 수 있는 시간 주시고 하나님 시내산 올라갈까지 저희들을 안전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어? 그러니까 지난번 도지사가 이렇게 하고 있어.
그러면 이게 사람이 일로 가는 길이라는 걸 알아. 뭐는 안다. 이렇게 끝만 해놔도.
그렇지. 그렇지.
이건 삶아서 물 끓여 먹는 것뿐이 어떻게.
다 타고 올라가요.
전반이 여기 버섯.
이 버섯 봐봐.
집사님 가방에 넣어주세요.
뭐야?
가방에 넣어주세요. 가방에.
여기 있으니까.
하고 마무리 기도는 이호석 팀장이 합니다. 우리 전사님이 찍어주세요. 기도하는 거는.
그래서 여기서 떡상이 바로 뭐냐면 이 떡이 예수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생명의 떡이고 하늘에서 난 떡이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기도할 때에 말씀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성경을 읽고 듣고 암송하고 공부하고 그 앞에는 기록된 말씀, 천국본접하고 치유하는 일을 더 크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달라는 기도를 여기서 하는 것입니다. 등장하면서 우리가 여기 떡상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바로 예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그 앞에 그리고 로고스, 레마, 레마 이런 말씀을 우리가 아버지 듣기를 원하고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말씀 충만, 예수님 닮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온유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 금촛대인데 이 금촛대는 성막에 들어가면은 불빛이 없어요. 그러니까 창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여기서 나오는 불빛만 가지고 제사장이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상징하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으시고 넘쳐나고, 그리고 성령님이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운행하시고, 이 운행은 특히 우리 달걀시장 달걀 목계에서 암탉이 달걀을 품고 20일간 있는 그런 과정, 예, 성령이 품고 역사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으시고 충만케 하시고 운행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난과 저주, 실패, 질병들이 어둠이 다 몰아내고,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언제나 세계 만방에 보치다 성령. 성삼일체 하나님께서 거룩하십니다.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이, 성령님이 거룩하십니다. 우리 성도가 더 거룩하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받고 거룩한 자가 되어 이제 한국계, 세계계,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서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스러워 축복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겸손의 문이에요. 이거는 눕혀 들어와. 겸손한 사람이 되게 축복하여 이걸 하는 거야. 겸손한, 아이고, 겸손하게 하소서. 분향단입니다. 예, 이 분향단은 향이 뭐냐 하면은 요한계시록 5장 8절에 보니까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도가 와서 기도하는 장소란 말이야. 이 분향단에서 기도를 하는데 특히 뭐냐면 중보기도. 중보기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내가 들어가가지고 그 사람을 위해서 직장과 사업장, 교회로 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중보기도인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복음화 한국계 5만 개, 10만 개역자 1000만 성도를 위해서, 북한을 위해서 세계 선교지 교회와 성도들 기도치유 아카데미에서 기도하고, 섬기는 교회와 영적 사업의 목표, 재정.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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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분향단에 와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한국계 세계계를 위해서 중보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백두산부터 한라산까지, 북도로부터 백령도 이기까지 이 한민족 같은 한반도 땅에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남과 북의 전쟁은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동족상간의 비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선포합니다. 이곳을 우리가 시내산으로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영동 힐링기도에서 말씀드릴 때에 출애굽기 24장 18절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할렐루야. 우리 두 손 듭시다. 우리가 시내산에 왔습니다. 할렐루야. 그 속죄소가 있는데 여기서는 일용할 양식으로 위해서 육적 영적 풍성하고 다섯 가지 복을 주세요. 영적으로 건강으로 가정으로 일꾼의 물질의 복을 주세요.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소명과 사명의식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렇게 이루어주세요. 할렐루야. 받은 줄로 믿으며 감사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기도를 여기서 하는 거예요. 깊이 있게 기도하는 겁니다. 물질의 복이 임하게 될지어다. 우리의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주의 손으로 우리를 도와주셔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영권, 인권, 물권, 영력, 치료, 체력, 도덕력, 정직, 성실, 근면, 충성, 온유, 겸손, 인내, 감사로 무장했습니다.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멸하리 마귀와 사단과 그리고 악한 영들 다 드러나고 떠나갈지어다. 죽음의 영, 우상의 영, 거짓의 영, 음란의 영, 미움의 영, 욕심의 영, 교만의 영, 의심의 영, 가난과 저주와 실패와 질병의 영들이 다 떠나갈지어다. 근심, 의심, 욕심, 염려가 떠나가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쓴뿌리들, 나쁜 습관들, 부정적인 감정들 다 드러나고 끊어질지어다. 영혼육 환경의 질병들이 다 고침받을지어다. 오늘이 내 인생의 절반이다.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다. 오늘부터 시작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한국과 세계에서 크게 쓸 것이며 나와 함께 하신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내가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오늘이 현재, 오늘이 선물이다. 오늘 예배드리고 나부터 거룩하겠습니다. 거룩한 성도가 되자. 거룩한 교회가 되자. 거룩한 가정이 되자. 거룩한 나라가 되자. 달걀신앙, 달걀목회, 오직 기도, 오직 말씀, 오직 사랑, 오직 성령운행, 오직 치유, 거룩한 운동본부, 거룩한 축제, 거룩한 강사다, 거룩한 학교, 거룩한 중보기도단, 거룩한 동사. 할렐루야.